진짜 예쁘다. 너무 멋있어. 여기 해외 같아, 해외.
넌 엄마 같아. 엄마 해외 갔다 오네.
야, 외국 여행을 왜 가냐? 어, 여기가 해외지. 야, 여기가 미국 아메리카지야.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응?
와. 세상이 끝까지 왔다.
정말? 일단 냄비 이런 거는 이쪽에 <laughs> 좋고요. 되게 편하네요. 컵도 뭐 이렇게 놔줄까요? 수전장, 수저. Made in Korea, made in Korea.
<laughs>
세팅 끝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집 장만을 하면서 냉장고를 하나 샀는데요, 여러분. 냉장고 설치가 오늘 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저씨.
엄청 무겁네요. 좋은 거 사셨나봐요. <laughs> 부자 되셨나봐요. 잘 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누입니다.
네! 오늘은 차박입니다.
차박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차박을 오게 됐네요. 대부도 지금 서해안에 와 있고요.
안보현님이 나 혼자 산다에서 캠핑했던 그곳이라고 하네요.
네, 그 스팟 그 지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캠지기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앞쪽으로 전진해 있습니다.
일단 뭐 피칭할 거는 없어요.
없어요. 저희는 완전 이제 오늘 스텔스 차박 모드라서.
<laughs> 이른 저녁 먹고 좀 늦게까지 즐겨볼까 합니다.
네.
자, 그럼 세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늘은 <laughs> 닭강정이랑 유부초밥.
네.
약간 부자, 오늘 약간 성공한 사람들 느낌이어가지고 이민우 씨랑 저랑 약간 셔츠 이런 거 이거 지랄하고, 전혀 그런 느낌 나지 않지만 아무튼 이런 거 먹고 싶었어요.
<laughs> 전혀 그런 느낌 안 나는데.
자, 이민우 씨 이제 먹어보도록 하죠. 들어오세요.
네.
근데 제가 사실은 오늘 오기 전까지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 아무것도 그냥 오늘은 요리를 안 할 생각입니다.
네.
마트에서 다 조리된 거를 사왔어요. <laughs> 매워 불어 안 뜨거운데.
맛있어.
맛있어요? 성공, 성공. 맛있어요. 난 뭐 먹을까요? 참치.
이거 뭐가 촉촉해. 맛있지?
맛있다.
오빠도 무서워.
뭔데?
이게 뻥 되는 거야.
왜 무서워?
날아갈 수도 있어.
<laughs> 그 정도라고? 샴페인이 아닌데?
오빠야, 무섭지?
<laughs>
잠깐만.
I know, oh no, no. Creepers left and right, buzz like crazy. Everybody's trying to steal my lady. Spiders in the mirror and feel this can't be right.
너무 멋있죠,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Back to the scene of a Friday night. To a blessed collision, still frozen time.
이 앞에 그리고 뻘이랑 바닷가인 게 완전 진짜 여기 캠핑장 비용이 4만 원이거든요.
Spill drinkers, Cupid and the sound of our first time. And why did you argue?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너무 좋아요.
We're dreaming of those eyes, the best part of my life. And when we make love, babe, I wouldn't make a sound. The clock won't turn around.
추워가지고 문 닫고 들어왔습니다. 잠옷 바지 입고. 진짜 물멍하게 된다, 물멍.
물망?
바다멍. 여러분, 여기 앉아서 딱 보이는 이 view에 저 나무 한 그루가 딱 있으면서 엄청 더 운치를 더해줍니다. 사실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긴 게 너무 아쉬워요. 그쵸, 민호 씨?
맞아요.
<laughs> 뭐 하고 있어요?
너무 멍 때리기 좋은 자리예요.
혼자 올 걸 그랬어.
지금 이 순간 나 혼자예요. 이 자리가 딱이네요. 디스커버리4 차주 여러분, 차박한답시고 저 끝에 앉지 마시고 이 자리에 앉으십시오.
다리도 펴봐봐요.
아니, 이게 너무 편해. 다리 안 펴고 싶어.
진짜?
<laughs> 너무 편해.
<laughs>
여기 팔걸이도 딱 내 높이야.
진짜?
아, 너무 좋아요.
이 자리 진짜 편하네.
미쳤지? <laughs> 진짜 편하지?
여기 그리고 홈이 있어가지고 발을 이렇게 딱 할 수 있다? 나와보세요. 여기 너무 좋네. 바다도 보이고. 이 아저씨가 여기라서 1시간 동안 앉아있는 거예요. 이게 조금 이렇게 앞으로 누웠으면 더 편하겠다.
아니, 지금 딱 각도도 좋아.
한번 해볼까?
아니야, 지금 좋아. 내 자리 망치지 마.
수박 귀신 이민우 씨. 제가 또 이제 수박을 엄청 잘라야 되는 계절이 와버렸네요. 그죠? 이민우 씨는 여름에는 수박, 겨울에는 딸기, 가장 비쌀 때만 먹습니다. 그리고 그걸 손질하는 아내미.
뭐 <laughs> 어쩌라고. 잘했다고 잘.
지금 몇 년째 수박을 썰고 있죠, 아네미 씨? 아, 저는 한 2년째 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한 번도 안 썰어주실 거예요?
한 번은 썰어줄게. <laughs>
수박을 얼마 전에 샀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여름에 이렇게 냉장고에 수박 이렇게 엄마가 이런 거 통에다가 해놓으면 진짜 너무 행복하잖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오늘 근데 사고를 하나 쳤어요. <laughs> 저희가 어제 이거를 여기 싹 들어가나 실험을 해보고 여기 위에다가 그냥 이민호 씨가 가방에 짐을 놓고 올려놓고 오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가 펼쳐져 있으니까 뒤에 누워보고 싶어가지고 오다가 여기 누웠는데 가방에 망치가 꽂혀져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 배낭을 이렇게 베고 딱 누웠는데 갑자기 바람이 슉 빠지는 거야. 봤더니 망치가 여기에 해가지고 여기 찢어졌어요.
지금 여기인데 어색하지 않게 패치가 들어있는 걸로 쌤이가 땜빵을 했습니다.
네. 바람 소리 빠진 거 들었죠?
빠져?
아무튼 그런 슬픈 사연을 맞이하게 됐네요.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아, 속상합니다.
속상합니다. 이거는 이민우 씨랑 공동 책임이에요.
왜죠?
망치를 올려놓은 죄, 거기에 누워버린 아내미의 죄. 물론 저희도 조심해야겠지만 약간 약한 감이 있어요.
네. <laughs>
그쵸? 속상하네요.
제품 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하지마.
<laughs>
<laughs> 원래 아시죠, 여러분? 속상할 때 남 탓해야 마음 편해지는 거. 일단 오늘 쓰고 집에 가서 다시 재보강을 해볼까 봐요.
네.
오늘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자려고 합니다. <laughs> 옆에 빵그리가 왔네요. <laughs> 인사해.
안녕.
<laughs>
아니야, 난 빵글이야. <laughs> 생각보다 밤 되니까 더 추워가지고.
네. 네. 원래는 메쉬망을 둘러싸가지고 문 열고 자려고 했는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요 정도씩 문을 열고 바깥에는 메쉬망입니다.
네. 그냥 닫고 자도 그렇게 덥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내일 아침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안녕.
오랜만에 같이 가요.
D E M V D E D.
이 매트에서 주무셨을 때 소감이 어떠세요?
전 매트에서 안 잤어요.
그러면요?
바닥에서 잤어요. 너무 딱딱해요.
Oh my pretty baby, oh my sweet baby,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Every day I look at you and I think I must have
제가 딱 생각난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있던 메쉬망을 활용해보자. 이건 사실 차박용이 아니라 미니멀웍스의 메쉬 스크린입니다. 이 타프 밑에 정사각형으로 이제 내려오게 하는 메쉬망인데요. 그거를 뒤집어 씁니다. <laughs> 자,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단은 이게 앞부분이에요. 지퍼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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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씌워줍니다.
<laughs> 5대5로.
차에다가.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여기가 원래 이렇게 닫혀 있는데 이걸 열어가지고 이 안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지퍼를 살짝 닫아서 여기 모기가 들어가지 않게
네, 창문에.
고정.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내려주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어제 여기에는 돌을 몇 개 이렇게 깔아놨거든요. 좀 이렇게 딱 막아주라고. 안 그러면 얘가 계속 들뜨면서 모기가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저께 팩다운을 했어요.
네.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 좀 칠 수 있게
네.
여기에 딱 고정을 해서 이쪽 면은 딱 고정이 될 수 있게
오.
다 열고 이렇게 말아 올릴 수도 있어요.
네.
괜찮죠, 여러분? 녜미누 씨랑 저랑 완전히 돈이 굳었어요. 그리고 어제 여기 아래다가 모기향을 두 개 이렇게 태워놓고 잤어요.
맞아요. 밑에 쪽으로는 모기가 차 아래로 해서 들어올 수 있어서 그쪽은 모기향을 피웠습니다.
조금 더 각 잡으면은 괜찮아요. 그쵸? 여기까지 아이디어 뱅크 네미였습니다.
<laughs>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렇게 또 차박을 잘 즐기다 집으로 갑니다.
좀 어수선한 부분도 있었는데 조금 더 나아지는 녜미누의 차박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어설퍼야 또 네미누죠.
<laughs> 너무 잘하면 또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잘도 못하지만.
네.
네.
그럼 저희는 대부도의 명물 칼국수를 먹으러 떠나보겠습니다.
대부도를 언제 누구랑 같이 왔는지 모르겠는데 칼국수가 맛있다고 하네요.
막걸리가 무제한이래요. 지금까지 네!
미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여러분 저는 안 마십니다. 저는 운전하니까요. 혜미가 이만치 먹습니다.
아니야, 조금 했어.
<laughs>
어떻게 막걸리가 혼자일 수가 있지? 어우, 파전도 하나 시킬까?